응곡중학교 일 학년 준식, 현보, 윤서, 은지. 자, 우리 일 단원, 이 단원 우리 대화문부터 먼저 공부해보자. 자, 일 번. 다음 대화문을 읽고 내용과 일치하면 T, 일치하지 않으면 F를 표시하시오. 자, 일 번. How are you today, 효진? 우리가 인사말 있잖아. How are you today? 인사말, 우리 안부를 묻는 표현 있잖아. How are you? 혹은 How's it going? 그 다음에 How's everything? 뭐 여러 가지 표현이 있지. 자, How are you? How are you doing? How's it going? 또 뭐가 있다고? How's everything? How is everything을 줄여서 How's everything. 그러니까 오늘 어떠냐, 효진? Pretty good. 아주 좋아. 이거 뭐 very good, pretty good 똑같은 표현이지. 뭐 안, 조금 안 좋을 때는 쓰는 표현이 어, not bad, not so good. 그렇죠. Not bad는 뭐 나쁘지 않다는 말이니까 그저 그렇다는 뜻이야. 그다음 not so bad. 그렇게 나쁘진 않아. 그저 그렇다는 뜻이지. 그 다음 fine. 좋다는 뜻이지. 뭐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이 있지. 어, 이 번 Hey, Julie, how's it going? But how are you랑 how's it going 하고 똑같아. 그렇지? How's it going? 어떻게 지내? Not so good. 그렇게 좋진 않아. I have a cold. 뭐 have 대신에 감기 걸리다 할 때는 catch라는 단어를 써도 되는 거야. 그렇지? How do you spell it? Catch. Catch가 스펠링이 어떻게 되지? 그렇지. C A T C H. Catch. I catch a cold. 감기 걸렸어. 뭐 그랬을 때 하는 표현은 Oh, that's too bad. I'm sorry to hear that. 그거 참 안 됐구나. 뭐 이런 대답이 또 나오겠지. I catch a cold. 나 감기 걸렸어. I have a cold. 그거 참 안 됐구나. That's too bad. I'm sorry to hear that. 그런 말 들으니 유감스럽다. 그래서 그거 참 안 됐구나. 삼 번. How are you doing? 봐, 여기 보자. 인사말이 지금 다양하게 나왔지? 뭐 어떻게 지금 보면 잠깐만 이걸 좀 바꿔볼까? 그렇지. How are, how are you today? 뭐 이런 표현. 그 다음에 How's it going? 그렇지. 그 다음에 How are you doing? 또 How's everything? 이렇게 다양한 표현이 있어. 인사말. How are you doing, Dabin? Great. 좋다. Pretty good. Great. 똑같은 표현이야. 아주 좋을 때 great 혹은 pretty good. 자, 밑에 보면 효진이는 doesn't feel good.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Because of cold. 감기 때문에. 맞습니까?
자, 지금 감기에 걸린 친구는 누구예요? 주디죠, 주디. 그래서 이 문장은 false. 틀립니다. 그 다음에 다빈 feels so good. 다빈이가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그렇죠. 다빈이가 좋다고 얘기했죠. Pretty good, great 했기 때문에 that's true. 사실이죠, 이거는. 자, 안부를 묻는 세 가지 표현에 의해서 뭘 배웠죠? 그렇죠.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How's everything? How's it going? 이렇게 네 가지 정도 표현을 배웠어요. 자, 우리가 매우 좋을 땐 great, pretty good. 보통일 땐 뭐 not so bad, not so good, so so. 그렇죠? Not so good. 다양한 표현들이 있어요. 자, 이 번 대화를 읽고 내용과 일치하면 tick, 일치하지 않으면 false에 표시하시오. 자, hello, Bora. How are you? 보라야 안녕. 오늘 어떠니? Not so good. 그렇게 좋지 않아. My best friend and I aren't in the same class. 여기 보면 이런 걸 주의를 하세요. 자, 뭐 여기는 문법 문제는 아니지만 눈여겨봐야 돼요. 그쵸? 여기 보면 자, 우리가 I am not을 쓰든지 aren't를 쓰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했는데 여기는 aren't가 맞겠죠. 왜 그러냐면 지금 I가 주어가 아니죠. My best friend and I. we잖아요. 우리잖아요. 가장 친한 친구하고 나는 우리입니다. 그러니까 we aren't가 맞죠. 또 I만 보고 또 am not을 답하면 안 돼요. 아시, 알겠죠? 어, 나의 절친과 나는 aren't 같은 반에 있지 않아. That's too bad. 그거 참 안 됐구나. I'm sorry to hear that. Hear가 H E A R이에요. I'm sorry to hear that. 그거 참 안 됐구나. Is your homeroom teacher nice? Homeroom teacher, 담임 선생님이죠. 담임 선생님이 친절하, 어, 친절하시네. Yes, 그래. He is. He's a history teacher. 역사 선생님이시죠? What about? 자, 우리가 너는 어때? 뭐뭐는 어때? 할 때 what about? 또 무슨 표현이 있습니까? 그렇죠. How about이라는 표현이 있지. <laughs> 뭐뭐는 어때? 너의 담임 선생님은 어때? My homeroom teacher, Miss Joe. 선생님 성함이 조 성을 가지신 분이네요. 미스 조는 매우 친절하시다. 또한 She's my English teacher. 영어 선생님이시네요. 그러니까 남자의 담임 선생님은 영어 선생님, 여자의 담임 선생님은 역사 선생님이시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Bora's homeroom teacher is a math teacher. 자, 보라의 선생님은 수학 선생님이 아니죠. History teacher 있죠. False입니다. Bora's best friend is her classmate. 그렇죠? 같은 반 친구죠. Classmate. 자, classmate. Class하고 mate가 짬뽕이 된 합성어다. 그래서 이번에 단일어하고 합성어를 구별하는 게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자, help, 뭐 helpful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예를 들면 도움이 되는. 자, 이 단어는 그냥 단일어예요. 그렇지만 아이스크림. 자, 두 단어가 짬뽕이 됐죠. 그 합성어죠. 그 다음에 어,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School bag. 자, 학교 가방. 이게 school하고 bag이 명사 두 개가 짬뽕이 된 걸 우리는 어, 합성어라고 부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helpful 이런 단어는 단일어. 그렇죠? ful이 무슨 뜻이 없잖아요. 그냥 help하고 ful이 합쳐져 있기는 하지만 이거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단일어로 봐야 되고, 그렇죠? 우리가 아이스크림, ice하고 크림이 짬뽕이 됐죠. 이런 건 복합어, 합성어라고 부릅니다. 아이스크림, school bag. 단일어하고 합성어를 구별하는 게 시험에 출제될 가능성이 많다. Classmate도 당연히 mate가 친구니까 같은 반 친구. 아까 같은 반 친구였죠? 이건 맞는 사실입니다. 이건 맞는 사실이에요. 그쵸? 자, helpful 단일어, 아이스크림, school bag, 합성어. 단일어와 합성어를 구별하는 게 시험에 나올 수가 있어요. Hello, 수민. 안녕, 수민. Hi, 민지. How are you? Very good. How about you? 너는 어때? 그렇죠. 너는 어떠냐? 그래서 어, 우리가 how about you? 아이고, 이게 지금 단어가 이렇게 바뀌어 버렸네. 그렇죠? 그래서 how about you? 너는 어떠냐? 너무 고맙다. 이런 뜻인데 어, 빈칸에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아, 빈칸이 어딜까요, 지금? 그렇죠. 그래서 빈칸을 보면 아마 이쪽에 빈칸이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안부에 해당되는 건 그렇죠. 일 번밖에 없네요. 그때 아주 좋다. Great이 답이겠네요. 아마 여기에 빈칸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쪽에 대답으로 알맞은 것은. 그래서 great이 답이겠죠. 네, 사 번입니다. 다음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보십시오. Hey, Jesse. 그렇죠. How's, how's it going? 여기 아마 going이 빠져 있네요. 그렇죠. How's it going? 오늘 어떠냐? Not so 뭐 good. 좋지 않으니까 not so good이네요. Not so good. 그 다음에 I catch a cold. 혹은 I have a cold. 위에서 배웠죠? I have a cold. 감기에 걸렸다. 자, 데이비드와 나는 in the same class. 그렇죠. Same class. 같은 반은 아니야. 자, 오 번 보, 보겠습니다. 오 번.
Hi, my name is Luciana. 내 이름은 루시아나야. I'm Brazil. 여기 어, from이 나와야죠. I'm from Brazil. 그렇죠. 나는 브라질에서 왔어. I'm from Brazil. 그렇죠. 브라질에서 왔다. 그 다음에 나는 축구를 좋아해. Like이라는 동사가 빠져있네요. 그렇죠. I like soccer. 난 축구를 좋아해. My friend. 어, 여기 보면 소개할 때 쓰는 표현 뭐가 있습니까? 두 단어로. 그렇죠. This is겠죠. This is my, this is my friend, uh, Marisol. She's 또 from이 나와 있네요. 출신은 from입니다. 그렇죠. 엘에이에서 왔다. She's from 엘에이. Her, 어, 그 다음에 닉네임이죠. 닉네임, 별명. 그렇죠. 닉네임 is 이렇게 빠져있는 단어를 쓰는 문제였는데 제가 같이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her nickname is Queen of Ice. 얼음의 여왕이네요. 재밌는 별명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다음 육 번 보세요. 육 번은 아마 이것도 true, false 구별하는 문제네요. Hi, Tamin. 안녕, 태민. Oh, hello, 미스터 Black. Uh, Mom, this is my English teacher. 그렇죠. 소개할 때 쓰는 표현 this is죠. 이분은 나의 영어 선생님 미스터 Jason Black입니다. He's from New Zealand. 출신은 역시 from이죠. Hello, 미스터 Black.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갑다. Nice to meet you too. 또한 반가워. Tamin is a very good student in English class. 수업 앞에는 항상 in을 쓰잖아요. 전치사, 그렇죠? 영어 수업 시간에 매우 훌륭한 학생입니다. That's great. 좋네요. English is his favorite subject. Favorite이 무슨 뜻이죠? 네, 그렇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과목입니다. 어, 미스터 Black is an English teacher. 자, 블랙은 영어 선생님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Tammy likes math the most. The most가 가장 많이인데 아니죠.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Tammy's favorite subject is English라고 그랬죠. 그래서 어, math가 아니고 English입니다. 그래서 false입니다. They met each other accidentally. Accidentally가 무슨 뜻입니까? Accidentally. 우연히 그런 뜻이에요. 우연히. 우연히. 자, 우연히 만났다. 서로 우연히 만났다. each other가 서로잖아요. 서로 우연히 만났다. 우연히 만났다기보다는 지금 소개하고 있는 글이기 때문에 뭐 약속을 했든지 했겠죠. 그렇죠. 우연히 만난 건 아니에요. 칠 번입니다. This is my friend Chris. He's from New York. 그렇죠? 뉴욕 출신이네요. 만나서 반가워, 크리스. 그럼 나도 만나서 반가워. 그렇죠. Nice to meet you too가 나와야죠. 출신을 물어볼 때 <coughs> 여러분, 출신을 물어보는 어, 표현이 있었죠, 여러분. 출신을 물어보는 표현. 뭐가 있었나요? 출신을 물어보는 표현? 어, 우리가 출신을 물어보는 표현은 두 가지 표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쵸? 출신을 물어볼 때 뭐가 있습니까? Where, where are you from? 이라는 표, 표현이 있죠. 그쵸? 잠깐만요. 이게 좀, 어, 필기를 하려고 공간을 좀 만들려고 하는데 잘 안 되네요. 그래서, 어, where are you, 그럼 제가 말로 설명할게요. 이분이 좀 이상해서. 그래서 where are you from? 그렇죠. Where are you from? 이라는 표현이 있고 where do you come from? 어디에서 왔니? Where are you from? 혹은 where do you come from? 그래서 where are you from으로 물어보면 I'm from Korea. 그 다음에 where do you come from으로 물어보면 I come from Korea. 이렇게 답하는 게 좀 자연스럽겠죠. 그 다음에 팔 번 문제입니다. 팔 번. 다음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예. Where are you from? 그렇죠. Where are you from? I'm from 울산. 다시 한번요. 너는 어디 출신? Where are you from? 혹은 Where do you come from? I'm from 울산. 혹은 I come from 울산. 둘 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둘러야 되겠네요. 지금 이게 우리가 어, 녹음할 수 있는 용량이 지금 어, 십삼 분 정도이기 때문에 아마 뒤에서 제가 다시 한번 나머지 부분은 설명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잠시 후에 봐요.